아 너무 귀여워. 귀여워. 귀여. 아 다들
너무너무 잘했어요, 여러분.
진짜 시중급이야.
참 잘했어요. 아주 칭찬해.
WekiMeki 계정에 올려도 돼요? 올려도 돼요?
이거 확대 안 하면 누군지 몰라.
아니야 안 괜찮은 사람도 있으니까. 아, 안 돼? 보여달라 어떻게 보여줘?
어 AirDrop 괜찮은데? 아, 아니야?
몰라 보여줘 그러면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.
아 갤럭시 갤럭시 쏘리.
갤럭시 소외하지 말라고.
언니 우리 오픈 마인드여야 돼. 저희 갤럭시도 환영해요. 오픈 마인드 해야 돼.
오케이 일단은 올릴지 말지는 알아보신다니까 조금 이따가 더 확실히 얘기를 해봅시다.
그거 AirDrop 아니야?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.
좋아요, 좋아요.